여러분, 패치 이후 맨날 첫날 딜러들에게 물리는 야타 버리고 역으로 물 수 있는 모이라를 많이 픽하고 있죠. 하지만 왜 내가 모이라를 하면 힐도 못하고 딜도 못해서 맨날 죽었을까요? 혹은 모이라 운영 방식이 뭔지 몰라 답답했던 적 있었죠? 이런 고민 한 번이라도 했다면 영상 끝까지 보세요. 분명 상대팀 딜러들이 모이라면 떴다 하면 무서워서 도망갈 거예요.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영상 아래 좋아요 버튼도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민튜브 채널 성장과 민튜브 채널 퀄리티에 크게 기여하니 꼭꼭 눌러주세요. 자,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건 제 플레이 영상이고 네팔 모이라 플레이예요. 모이라는 영상 시작할 때도 정말로 강조할 거지만 얘는 힐러입니다. 하지만 힐뿐만 아니라 딜까지도 넣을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독특한 힐러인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 우리 팀이 앞쪽으로 가는 그 순간에 모이라는 절대 앞에 나가서 오히려 오른쪽 왼쪽 막 뒤돌아서 뭐 하는 게 아니에요. 얘는 첫 번째로 힐러입니다, 여러분. 이걸 인지하시고 게임을 힐 기준으로 먼저 힐을 주고 이후에 딜까지 넣는 영웅이에요. 여기서도 구슬을 이제 뭐 힐 구슬을 날려도 되는데 저는 웬만하면은 그냥 모이라 좌클릭 힐로도 충분히 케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진짜 급박한 상황이 아니라면은 힐 구슬 말고 저는 딜 구슬을 넣는 편이거든요. 그게 다 궁극기로 이어져서 이후에 스노우볼이 굴러가서 융화로도 이어지기 때문에 최대한 급박한 상황이 아니라면 딜 구슬을 날리고, 만약에 급박한 상황이라면 힐 구슬과 함께 힐을 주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포지션 자체는 라인하르트가 있으면 그 뒤쪽 위치에 잡으면서 옆쪽에 있으면서 힐을 주면서 딜까지, 우리 팀 체력 관리가 되는 걸 항상 신경을 쓰시고 체력 관리가 좀 되는 그 순간에는 계속 우클릭으로 빨아당기세요. 이런 순간일 때 계속해서 힐과 딜을 동시에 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딜 넣는데 너무 정신 팔려서 우리 팀에게 힐을 안 주다 보면은 우리 팀 터지고 저도 터지게 됩니다. 여기서도 상황이 할만하니까 딜 구슬 날리면서 우클릭으로 계속 빨아당기는 거예요. 그리고 일 대일 하실 때 혹은 트레이서나 다른 딜러들과 일 대일 만났을 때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리고 싶어요. 여기서 만났죠? 만나는 이 순간부터는 절대 모이라는 쫄면 안됩니다. 진짜로 무빙과 함께 우클릭으로 계속 빨아당기면은 쟤는 체력이 계속 차고 게다가 상대팀은 체력이 계속 깎이기 때문에 오히려 모이라가 일 대일은 진짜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어요. 대신에 무빙이 좋아야 되는 건 사실이에요. 여기서도 이렇게 끝까지 쫓아가서 쏘는 건데 모이라 무빙과 관련돼서는 조금 이따가 언급 더 자세하게 해드릴 거예요. 우리 팀이 앞쪽으로 땡겼죠. 이런 순간일 때 다시 딜 구슬 날려주고 다시 뒤쪽 포지션에서 기다립니다. 우선 얘는 힐러기 때문에 절대 무리하면 안 돼요.
이럴 때도 상대팀 라인이 우리 라인에게 돌진 박으려다가 오히려 역으로 잡힌 모습이고, 이럴 때도 우리 팀 체력관리 잘 돼 있잖아요. 딜굿을 날리면서 최대한 같이 압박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에 위도우 있으니까 위도우를 쏘는데 제가 여기서도 무빙을 할 거예요. D키 누르고 컨트롤 누르고 A키 누르고 컨트롤 누르고 그리고 D키, A키, 디디 이런 식으로 좌우 무빙을 섞어서 하다 보면은 상대팀 위도우 아무리 잘 쏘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모이라를 맞추긴 어려워요. 그리고 이번엔 융화가 돌아왔죠. 융화 과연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최우선으로 융화를 쓰기 전에는 상황을 잘 봐야 돼요. 일단은 융화를 쓰기 전에는 우리 팀에게 힐을 줄 건지 아니면 치고 나가는 용도로 한타를 시-, 여는 시작궁으로 사용을 할 건지를 최대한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해야 돼요. 일단은 상황을 그 전까지는 꾸준히 지켜보는 겁니다. 우클릭 계속해서 눌러주면서 우리 팀 체력관리 안 될 때는 계속 힐을 주고, 체력관리 잘 되면은 딜굿을 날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엄폐물 하나씩 껴주면서 이렇게 힐과 딜 동시에 해주는 겁니다. 그렇다고 너무 무리하면 안 돼요. 융화 있을 때도 그냥 융화만 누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딜굿을 날리고 융화를 쓰게 되면 상대팀 체력 순식간에 까놓고 이후에 킬까지 올릴 수 있어요. 그리고 융화 쓸 때 막 앞에 가서 쏘시는 분들이 있는데 융화 사정거리 굉장히 길거든요. 그냥 융화 쓰기 전에는 최대한 뒤쪽에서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중력자탄에 호응을 하기 위해서 융화를 썼고 나머지 친구를 정리하려고 갔지만 아쉽게 됐죠. 이럴 때도 우클릭 계속 쏴주면서 리퍼 끝까지 쫓아갑니다. 모이라로 딜만 넣는 분들이 있는데 모이라는 힐 넣으면서 상황이 될 때 딜을 계속 넣어주는 영웅이에요. 정말 우클릭 안 쓰면은 근질근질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포지션 자체는 뒤쪽 포지션에 있다가 상황이 된다면 앞쪽에서 일 대일 혹은 팀을 도와주면서 같이 딜을 넣는 용도지 막 혼자서 뒤돌면서 뭘 하는 영웅은 절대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우리 팀 석양 켰죠. 딜굿을 넣으면서 최대한 팀과 같이 해주는 겁니다. 여기서도 상황이 되니까 앞쪽까지 같이 가서 쏴주고, 그리고 맥크리 같은 것도 그 섬광탄 맞을 거리가 아니면은 그냥 여기서 무빙과 함께 그냥 쪽쪽 빨아당기면은 상대팀 맥크리는 진짜 숨도 못 쉬어요. 막 쏘다가 어 나 왜 이렇게 못 맞추지 이러면서 결국에는 게임 집니다. 이렇게 모이라는 무빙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무빙과 게다가 딜, 게다가 포지션까지 어느 정도 숙지가 돼 있고 그대로 하게 된다면 정말 게임 풀어나가기 쉬워요. 여기서도 이제 팀원과 함께, 자, 그리고 앞에 못 보여드린 게 있는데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팔 그 전 전장이에요.
여기서도 일단 딜구슬을 먼저 날리고 그리고 탱커들을 따라가주는데 탱커들이 일로 갈 줄 알았는데 밑으로 빠졌죠. 하지만 우리 트레이서를 최대한 지원을 해주기 위해서 여기서 계속 머물러 있었어요. 머물러 있다가 트레이서, 상대팀 트레이서가 갑자기 나오는 바람에 이거 잡아주고 그 이후에 이쪽으로 상황이 되니까 쪽쪽 빨아당기는데 사실상 이렇게 혼자서 뒤를 도는 경우는 최대한 지양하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우리 팀이 한번 뛰었기 때문에 같이 쪽쪽 빨아당기면서 호응을 해줍니다. 모이라는 이런 식으로 한타가 완전히 이긴 판, 그리고 상대팀 정리하러 판, 정리하러 가는 순간에는 이런 식으로 무빙과 함께 같이 정리를 해줄 수 있는 캐릭터거든요. 다시 거점을 먹어줍니다. 그리고 모이라는 아나와 같이 저격으로 힐을 줄 수 없는 영웅이기 때문에 앞쪽에서 어느 정도 탱커 뒤지만 너무 뒤쪽에 잡으면 오히려 본인이 힘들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딜구슬 날려주면서 팀원과 함께 해주는 겁니다. 딱 우클릭 최대 사정거리까지 유지를 하면서 앞쪽까지만 땡기면 돼요. 그렇다고 탱커 바로 옆에 있는 건 아니에요. 최대한 힐 주면서 우리 팀 체력관리 잘 되고 있잖아요. 이럴 때 딜구슬 날리는 거예요. 궁 엄청 빨리 차죠. 그리고 우리 팀이 체력이 까지면 그 순간에 이런 식으로 힐을 주고 그 이후에 뒤쪽으로 빠지는 거. 제가 융화 쓰기 전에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게 첫 번째로 딜구슬 날리고 융화를 쓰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 융화 쓰기 전에는 상대팀과 붙어서 쓰는 게 아니라 오히려 뒤쪽으로 빠져서 최대 거리 유지하면서 쓰는 거. 뒤쪽으로 쓰면서 굳이 앞으로 더 이상 안 다가가죠. 쏘면서 한타 완전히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위험한 순간일 때 힐구슬, 이럴 때 써주는 거예요. 그냥 매번 힐구슬 날리다간 오히려 융화 궁극기가 덜 차기 때문에 불리해져요. 힐 안 줘도 되는 그런 타이밍에는 그냥 딜구슬 날리고 이후에 힐을 키는, 힐을 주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딜구슬 다시 날렸고 상대팀이 붙는 상황이죠. 이럴 때 우클릭 최대 거리 계속 유지해주면서 힐 주고, 그리고 우리 팀 체력관리 잘 되죠. 이럴 때 딜구슬 날리면서 최대 사정거리 유지하는 거예요. 붙을 필요 없어요. 엄청 길거든요. 계속 무빙 섞어주면서 우리 팀 탱커 뒤면서 최대 사정거리 꼭 기억합시다. 여기서도 힐 주고 그리고 안쪽에 있는 친구 딜구슬과 함께 같이 마무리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팀 딜라인 같이 케어를 해주고, 시프트는 제가 물리거나 위험한 순간에 쓰는 거지 막 이동한다고 쓰면은 굉장히 안 좋아요. 그러다가 죽습니다.
이렇게만 하셔도 정말 점수 쭉쭉 올라가요. 모이라 현재 핫하잖아요. 여기서도 오는 순간 비트를 쓰면서 밀고 들어오는데, 자, 이걸 반응을 해서 내가 물리는 그 순간에 시프트 써주고, 그리고 딜구슬과 함께 최대한 팀과 함께 해줍니다. 상황이 된다면 딜까지 같이 계속 넣어주면서, 그렇다고 너무 붙지 말고 이렇게 사정거리만 유지해도 모이라는 진짜 웬만하면 잘 안 죽어요. 그래서 인사 한번 해주고, 찍찍이가 참 귀엽죠? 그리고 다시 뒤쪽 포지션으로 빠져준 다음에 한타를 다시 준비해줍니다. 여기서 우리 팀 힐을 주는데 나노강화제 받았죠. 이럴 때 융화를 쓰면서 살리는 겁니다. 해볼만한 상황일 때는 융화 아끼지 마세요. 여기서도 융화 쓰면서 사정거리 유지하시고 딜구슬과 함께 잡아주는 거. 그리고 이렇게 힐 줄 때도 상대팀이 나를 쏘는 것 같다 이럴 때도 컨트롤 누르면서 힐을 주시면은 오히려 살아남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모이라 강의 마치도록 할게요. 모이라 하실 때는 이제 뒷포지션이긴 뒷포지션인데 그렇다고 아나처럼 뒤는 아니고 탱커들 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우리 팀이 체력관리가 잘 되면은 딜구슬 날리면서 우클릭으로 계속 빠시고, 그게 아니라면 힐구슬까지 날리면서 힐을 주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딜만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 융화 더 안 차고 우리 팀 죽어서 결국엔 한타 집니다. 모이라로 딜만 넣을 바에는 차라리 딜러를 하세요. 딜러를. 그리고 융화 쓰기 전에는 항상 최대 사정거리 어느 정도 유지하시고 딜구슬 날리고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융화 썼다고 막 상대팀 캐릭터랑 완전 딱 붙어서 쓰지 마세요. 그러다간 에임선 흔들려서 오히려 못 잡는 경우도 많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세요. 그럼 다음에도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